팝아티스트 낸시랭이 전남편 왕진진과 이혼 후 삼 년여 만에 작가로 복귀한 심경을 전했다. 십이일 서울 종로구 갤러리 그림손에서는 팝아티스트 낸시랭의 개인전 버블코코, 버블코코 기자간담회가 열렸다. 이번 전시는 낸시랭의 시그니처 고양이 코코 샤넬을 팝아트로 캐릭터화한 새로운 도전이다. 기획부터 완성까지 삼 년이 걸렸으며 아크릴 물감 캔버스 작품부터 캔버스 유화 작품, 아트 토이, 조각 작품 등 다양한 기법을 활용해 신작 이십팔 점을 선보인다. 특히 낸시랭은 그간 전남편 왕진진과 이혼 소송을 벌이며 힘든 시간을 겪어왔던 상황. 이에 대해 낸시랭은 세계적으로 굉장히 역사적이고 유명한 아티스트들을 보면 드라마틱하고 파란만장한 삶의 레코드가 있는 것 같다라고 운을 뗐다. 이어 나 역시 여성 낸시랭으로서는 비참하고 너무나 고통스러운 사생활적인 아픔을 겪었다면서도 달리 생각하면 예술가 낸시랭으로서는 굉장히 자양분을 얻은 것 같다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라고 덧붙였다. 그는 고통과 시련 속에서도 언젠가 어두운 터널은 끝이 난다라며 완벽한 이혼 서류 부분이 상대방이 안 하려고 버티다 보니까 삼 년이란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그 부분도 완전히 청산이 됐고 족쇄 풀린 듯 굉장히 자유롭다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사람은 극과 극이 함께 공존한다고 생각한다라며 힘들고 시련 속에 있을 때도 항상 버블코코 캐릭터를 생각하면서 모든 사람들한테 긍정과 행복의 아이콘이 되고 싶었고 나 또한 아트를 통해 위로와 치유를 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라고 설명했다. 한편 낸시랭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왕진진과 결혼했으나 부부싸움 도중 왕진진으로부터 폭행, 감금, 살해 협박을 당했다며 이천십팔 년 시월 특수폭행, 성폭력범의 처벌상해, 특수협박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등 열두 개 혐의로 고소했다. 이후 낸시랭은 이천십구 년 사월 왕진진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진행했고 일 심에서 이혼 판결이 났다. 그러나 판결에 불복한 왕진진이 항소했고 이혼 소송을 낸 지 삼 년 만인 지난 일 일 낸시랭이 최종 승소하며 이혼이 확정됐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의 지메일 닷 컴.